See, see, see now you.
큐피드와 푸시케는 고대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사랑의 신 큐피드와 인간 영혼을 상징하는 푸시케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한다. 신화 속에서 두 인물은 사랑과 고난을 겪으며 결국 영원한 사랑을 이룬다. 푸시케와 큐피드의 관계는 고전 신화에서 영혼과 사랑의 결합을 상징하지만 뭉크의 해석에서는 사랑이 동반하는 두려움과 상처, 그리고 감정의 복잡성을 중심에 둔다. 뭉크는 종종 자신의 작품에 심리적 상징을 사용하여 감정의 깊이를 표현한다. 푸시케는 영혼의 순수함과 불안함을 나타내며 큐피드는 강렬한 사랑의 힘을 상징한다. 두 인물 간의 상호작용은 사랑이 주는 기쁨과 동시에 그로 인해 발생하는 내면의 고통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짙고 어두운 색조는 불안과 고독 그리고 내면의 갈등을 반영하며 밝고 강렬한 색감은 사랑의 열정과 긴장감을 상징한다. 시간의 흐름을 주제로 도나티는 시간이라는 추상적 개념을 시각적 형상으로 표현하고자 했다. 작품의 제목인 Time Exposure는 사진에서의 긴 노출을 의미하는데 이는 한 장면에서 시간의 경과를 보여주는 기법이다. 구체적인 형태보다는 색채와 질감의 상호작용을 통해 시간의 흐름을 암시하고 있으며 이는 시간의 비물질적 특성을 시각화하는 방식으로 해석될 수 있다. 그의 추상적인 붓질과 레이어링은 시간의 층위를 상징하며 시간이 지나면서 변화하고 퇴적되는 경험을 담고 있다. 도나티의 작품에서는 종종 자연과 시간의 깊이 연결되어 나타난다. 자연 속에서 시간의 흐름이 어떻게 흔적을 남기는지를 보여주며 이를 통해 자연의 변화와 시간의 불가피성을 묘사하며 인간이 경험하는 시간의 덧없음을 예술적으로 형상화한다. 또한 색채와 질감을 통해 시간의 다양한 측면을 표현한다. 부드럽고 흐릿한 색조는 시간의 유동성을, 거칠고 중첩된 질감은 시간의 축적과 그로 인한 변화를 나타낸다. 극단적인 감정을 표출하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다. 인물들은 각각 격양된 표정과 몸짓을 통해 흥분, 불안, 혼란을 나타낸다. 놀데는 인물들의 감정 상태를 과장되게 표현하여 집단적인 감정의 에너지를 강조했는데 감정을 시각적으로 극대화하는 기법을 통해 인간의 본능적인 감정 폭발을 묘사하는 데 주력했다. 그는 강렬하고 대조적인 색을 사용하여 감정의 혼란스러움을 강조했다. 붉은색, 노란색, 초록색 등 원색들은 인물들의 격한 감정을 상징하며 화면 전체에 걸쳐 감정적 긴장을 더욱 부각시킨다. 이와 같은 주제는 놀데가 사회적 불안정과 인간 본성에 대한 관심을 반영한 것으로 볼 수 있다. 인물들의 과장된 표현은 문명화된 사회에서 억제된 감정이 폭발하는 순간을 상징할 수 있으며 놀데는 이를 통해 인간 내면의 원초적인 감정을 시각화한다.
두 여성 인물은 서로 상반된 감정을 표현하고 있다. 빨간색 드레스를 입은 여성은 열정적이고 에너지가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며 사랑과 욕망을 상징하는 반면 흰색 드레스를 입은 여성은 차분하고 고요한 모습으로 고독함과 순수함을 나타낸다. 뭉크는 이 두 인물을 대조적으로 배치하여 감정의 두 측면을 동시에 탐구하고 사랑의 열정과 충동이 한쪽에 있다면 그 반대편에는 고독과 소외감이 자리한다는 것을 보여준다. 인물들이 자신을 둘러싼 환경에 반응하는 방식으로 내면의 심리적 상태를 표현한다. 또한 두 여성이 서로 다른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은 그들 사이의 심리적 거리를 암시한다. 이 심리적 거리는 사랑과 고독이 어떻게 한 인간의 내면에서 서로 갈등하며 공존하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작가는 상징주의적 기법을 통해 감정을 시각화하는 데 탁월했다. 그는 단순한 색채와 인물의 배치를 통해 복잡한 감정과 상징을 만들어낸다. 뭉크에게 있어 색은 인간의 심리적 상태와 감정적 경험을 표현하는 중요한 도구이다. 그 이후로 그는 밤이 되면 자주 술을 마셨고 나의 몸에 폭력을 가하기 시작했다. 얼마나 너의 정신력이 강한지 보여달라고 소리를 질러대며 이유 없는 트집을 잡아 나를 구타하였다. 처음에 분노가 솟구친 상태에서 짐승처럼 울부짖는 그를 이해할 수 없었다. 그러나 희열에 찬 표정으로 그림을 그리는 그를 엿보며 난 그의 사랑하는 방식에 길들여져 갔다. 폭력이 심해질수록 그의 그림은 날로 새로워졌고 에너지가 넘치는 그의 작품들은 매번 나를 감동시켰다. 다음날 아침이 되면 우린 밤새워 완성한 그림을 함께 감상하며 눈물을 흘렸다. 난 그를 떠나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점점 말을 잃어버렸고 밤이 오는 것이 무서워졌다. 우리는 노출과 폭로의 시대에 살고 있다. 폭로는 통쾌함과 동시에 씁쓸함을 주고 노출은 호기심을 자극하여 시선을 집중시키기도 한다. 난 빛에 의해 내 자신이 철저하게 폭로되고 노출되기를 바랬다. 빛은 잔인하게 나를 비췄고 내 자신을 재발견케 했다. 조작된 세계의 환상 속에 울고 웃으며 광대처럼 춤을 추다가 막 내린 무대 위에서 처절하게 자기 자신을 바라보며 숨을 죽이고 울고 있을 그녀를 생각한다. 그녀의 사랑은 상대방의 존재의 껍질을 벗겨 속이 살았는지 말라버렸는지 뿌리는 단단히 썩어 문드러져 있는지 알아내려고 하지 않았다. 내가 지난날에 그의 사랑을 확인하려고 하지 않았던 것처럼 무조건적으로 그를 수용하는 그녀의 사랑에 가슴이 아팠다. 나는 내 자신에게 수많은 질문을 던지며 해답을 찾고 있었다. 고통 속에서 뜬 눈으로 밤을 새우며 사랑하는 한 남자의 최고의 희열의 순간을 지켜본 적이 있는가?
자신의 깊은 속으로 조금씩 뿌리를 내리는 고통을 먹고 조금씩 강해지는 사랑에 스스로 감탄한 적은 있는가? 자신의 깊은 상처를 새로운 삶을 시작할 용기로 전환시킬 수 있겠는가? 수없이 많은 푸른 망령들이 한 곳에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서성대고 있을 때 난 이제 어떤 신비도 찾지 않는다. 무수하게 거쳐온 아픔과 상처, 열정이 그와 나의 신비였다. 비겐 봄날 오후처럼 적막한 시간은 없다. 한바탕 빈바람이 휘몰아친 후에 깊게 파인 도랑과 꺾여진 나무가지들 위로 흰 구름이 천연덕스럽게 흐르고 있다. 좋아하는 책을 들고 안락의자에 앉아 모처럼 휴일의 여유를 즐기고 있을 때였다. 도와줘요. 순천향병원으로 급히 와주세요. 도와달라는 그녀의 전화음성은 불안한 정도를 지나쳐 비명소리에 가까웠다.
Makes you wonder.